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자동차 용품 탑 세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성비 높은 빠른 확인을 위해 제품 순위 먼저 공개합니다. 자세한 구매 정보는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십 점 이육 인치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대시캠을 구매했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대시보드에 거치할 수 있어 설치가 편리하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무선을 지원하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이 없는 자동차에 스마트폰 공기계처럼 자동차에 항상 두고 사용하기 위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후방 카메라와 여분의 에스디카드가 있기 때문에 가장 저렴한 기본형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구매 가격은 최대 할인을 받아 배송비 포함 약 팔만 사천 원에 구매했으며 오 일 배송보장 제품으로 주문하고 오 일 뒤 제품을 받았습니다. 본체는 대시보드 거치 형태로 되어 있어서 하단에 있는 양면 테이프 제거하고 간단하게 부착할 수 있으며 자동차 씨디 슬롯에도 끼울 수 있어 설치가 편리했습니다. 지피에스는 블랙박스 녹화 화면의 실시간 속도, 좌표 등을 기록하는 용도입니다. 구성품, 십 점 이육 인치 대시캠 본체, 시거잭, 본체 연결 전원은 스마트폰 C타입과 동일했습니다. 그래서 만약 휴대폰 C타입 충전기가 있다면 집에서 세팅 및 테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 옥스와 유에스비 지원, 옥스는 자동차와 연결시키는 용도이며 유에스비 단자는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기 위한 용도로 보여집니다. 저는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하기 때문에 테스트하지 않았습니다. 사용 방법 매뉴얼, 옥스 케이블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며 옵션 구매 상품은 지피에스 안테나, 후방 카메라, 마이크로 에스디카드를 선택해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시간 상시 블랙박스 녹화를 하려면 오비디 케이블은 별도로 구매해야 하며 가격은 배송비 포함 약 이만 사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 주행 중에만 사용하기 때문에 시거잭 타입 기본형을 구매했습니다. 전원을 연결하겠습니다. 전원 연결 후 부팅까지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았으며 메인 화면도 깔끔한 편입니다. 초기 화면은 영문으로 되어 있었으며 언어 설정에서 한글로 변경했습니다. 스마트폰과 본체를 블루투스와 와이파이로 연결합니다. 와이파이가 연결되면 본체에서 안드로이드 오토가 자동 실행이 됩니다. 참고로 스마트폰 연결 시 안드로이드 자동 실행은 스마트폰 안드로이드 설정 화면에서 선택하면 됩니다. 와이파이, 블루투스는 처음 수동으로 한 번만 연결하면 전원 켜짐과 동시에 자동 연결되기 때문에 편리합니다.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가성비 좋은 무선 충전 공기주입기 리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한번 충전해 무선으로 자동차, 튜브, 공, 자전거, 오토바이 등 바람을 넣을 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가격은 약 이만 원대에 구매했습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본체와 C타입 충전선, 다양한 주입 밸브가 들어있습니다. 무게는 약 삼백팔십 그램으로 가볍고 배터리 용량은 사천 밀리암페어입니다. 디스플레이에 실시간으로 현재 충전된 공기압과 희망 공기압을 선택해 주입할 수 있으며 위에 바람을 넣을 수 있는 종류 등을 선택할 수 있어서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사용 방법. 전면부 오른쪽 동그란 아이콘을 눌러 원하는 압력 단위를 선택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희망 공기압을 맞춥니다. 본체에 유에스비 충전선을 연결하면 스마트폰 등을 충전할 수 있으며 전면부에 후레쉬 기능과 긴급 점멸 기능도 있기 때문에 야간에 긴급으로 사용하기 편리할 것 같습니다. 왼쪽 버튼은 바람을 뺄 때 사용하는 버튼으로 실시간 공기압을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압력만큼 바람을 뺄 수 있습니다. 이제 자동차에 주입 밸브를 연결한 뒤 전원 버튼을 눌러 바람을 넣으면 됩니다. 전 테스트를 위해 공기압을 사십을 맞추고 바람을 넣어 보겠습니다. 현재 공기압이 삼십칠인데 사십까지 올라가면 자동으로 멈춥니다. 테스트해본 결과 십팔 인치 타이어로 삼 기압 올리는데 약 일 분 십 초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놀이 할 때 사용할 튜브도 넣어봤는데 바람이 잘 들어가 휴가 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동 소음은 크진 않지만 실내에서 사용할 때는 크게 느껴질 수 있으므로 가급적 외부에서 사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배터리는 타이어 네 짝, 튜브까지 테스트했을 때 처음과 동일하게 세 칸 그대로 있어서 한번 충전하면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선 자동차 진공청소기. 이 제품은 제가 구매해서 자동차 청소 및 창틀 청소를 할 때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며 가성비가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강력한 모터와 흡입력으로 자동차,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유용한 제품입니다. 사천 밀리암페어 내장 배터리로 완전 충전 상태에서 약 삼십 분 동안 작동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가 작아 자동차 보관함에 쏙 들어가는 제품으로 보관이 편리합니다. 세척 가능한 필터. 필터는 물로 분해 및 세척이 가능하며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노즐 액세서리. 이 제품은 넓은 노즐과 긴 노즐 흡입팁 및 브러쉬 흡입 세 가지 종류의 헤드를 제공하며 다양한 환경에 맞춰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구성품: 진공 청소기 몸체, 와이드 플랫 흡입 노즐, 긴 플랫 흡입 노즐, 브러쉬 흡입 노즐, 필터, 사용 설명서.
오비디 투 자동차 진단 블루투스 스캐너. 이 제품은 오비디 투용 제품으로 스마트폰 안드로이드 어플을 지원합니다. 자동차에 스캐너를 장착하고 스마트폰과 블루투스를 연결합니다. 그리고 전용 어플 및 플레이스토어에서 진단 어플을 설치해 자동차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용 어플은 동봉된 씨디를 통해 설치할 수 있지만 사용 후기를 보면 플레이스토어에서 카 스캐너라는 앱을 사용하는 분들이 있어 저도 설치하겠습니다. 그리고 후기에 아이폰에서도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참고하세요. 어플을 실행하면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가 좋아서 지인께 선물하기 위해 몇 개 더 구매하였습니다. 자동차 엘이디 실내등 열 개 묶음. 이 제품은 자동차 할로겐 실내등을 엘이디 등으로 교체하기 위해 구매하였습니다. 사이즈는 일반 실내등과 같기 때문에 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사용시간은 약 육만 시간이라고 되어 있어서 반영구적이라 생각합니다. 열 개 묶음이기 때문에 자동차에 장착할 때 수량이 부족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최근 실시간 속도 확인과 안전운전을 위해 에이치유디 제품을 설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에이치유디 제품은 티맵 등 내비게이션 어플과 연동해서 다양한 정보를 보여주는 제품과 실시간 속도 위주로 보여주는 제품 등 가격대별로 제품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가성비 높은 제품으로 약 이만 원대에 구매한 지피에스형 에이치유디 제품입니다.
에이치디 타입은 자동차 오비디에 연결해 속도 및 온도 등 자동차 정보도 함께 보여주는 오비디 타입과 실시간 속도 위주로 보여주는 지피에스 타입으로 분류됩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지피에스 타입으로 자동차 유에스비 전원과 연결되면 작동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지피에스 타입은 오비디 타입과 다르게 자동차에 시동을 걸었을 때만 작동하기 때문에 자동차 간섭 및 배터리 소모를 최소화할 수 있어 구매하였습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에이치디 본체와 유에스비 충전선, 양면 테이프, 반사필름 한 장이 들어있습니다. 전원을 연결하면 현재 속도를 바로 보여줍니다. 간단한 테스트를 마치고 자동차에 설치하겠습니다. 설치를 마치고 운행을 하면서 속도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고속 및 정체 구간 등 다양한 조건에서 운행했을 때 자동차 내비게이션과 평균 약 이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 높았지만 자동차 계기판 속도와는 거의 차이가 없었습니다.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터널 및 지하 등 지피에스 수신 지역을 벗어났을 때 영으로 표시되었으며 다시 복귀했을 때 약 이에서 삼 초 정도 지나고 정상 속도로 표시되었습니다. 반사필름은 외관상 깔끔해 보이지 않아 부착하지 않았으며 반사필름 없이 낮에도 에이치디 속도가 잘 보여서 운행하는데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사용해본 결과 전방 에이치디 화면을 보면서 운전하다 보니 시야가 분산되지 않아 초속 구간 등 안전운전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속도 위주로 보시는 분들은 이런 가성비 좋은 에이치디 제품을 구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대시캠 본체, 전원선, 지피에스 안테나, 후방 카메라, 길이 육 미터, 사용 매뉴얼 이렇게 동봉되어 있습니다. 전원 입력은 C타입이기 때문에 집에 C타입 충전기가 있다면 자동차에 설치하기 전에 미리 테스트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전원 연결 후 부팅 시간은 약 삼십 초 정도 걸렸으며, 그래서 안드로이드오토 연결 테스트를 먼저 하겠습니다. 이후 안드로이드오토 버튼을 실행하면 안드로이드오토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안드로이드오토 연결은 기존 방식과 동일하게 스마트폰과 대시캠을 블루투스 연결합니다. 안드로이드오토 화면과 어플 내용은 스마트폰에 설치된 버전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사운드는 내장 스피커, 자동차 에프엠 주파수 연결 이렇게 선택할 수 있으며, 운전 중 음악을 자주 듣고 음질에 민감하신 분들은 에프엠 주파수를 연결해 자동차 스피커에서 듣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내장 스피커를 기본으로 테스트하였습니다. 이제 가장 핵심 기능인 유심을 끼워서 단독으로 티맵 내비 및 원하는 어플을 설치하고 테스트하겠습니다. 저는 알뜰폰 무제한 요금제를 이용하고 있으며 데이터 sharing 서비스 유심을 장착하였습니다. 데이터 sharing 또는 데이터 나눠쓰기는 현재 이용 중인 데이터를 나눠쓰는 개념으로 매월 이용 요금 없이 초기 유심비만 내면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통신사별로 해당 서비스가 되는지 확인한 뒤 데이터 sharing 유심을 장착한다면 매월 통신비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유리합니다. 유심은 대시캠 뒷면에 장착하면 되며 사이즈에 맞춰 유심 가이드를 이용하였습니다. 유심 장착 후 왼쪽 상단 포지라고 나오면 유심이 인식된 상태입니다. 인터넷이 되기 때문에 필요한 어플 설치하겠습니다. 티맵 설치 후 넷플릭스도 설치하였습니다. 유튜브는 기본 어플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참고로 넷플릭스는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가 되지 않아 넷플릭스 apk 파일을 다운받아 설치하였습니다. 티맵 설치 후 실행을 하였으며 길찾기, 에이치유디 모드, 아리아 호출 등 음성인식도 잘되고 티맵도 잘 작동되었습니다. 이제 자동차에 대시캠을 장착해 티맵 내비게이션 단독 실행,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영상 등을 테스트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차에 후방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대시캠 후방 카메라를 별도 설치하지 않고 대시보드 위에 올려두고 테스트하였습니다. 대시캠 본체 거치대에 설치를 하기 전 전방 시야 및 깔끔한 인테리어를 원하시는 분들은 시중에 파는 자석 거치대를 이용해 본체만 대시보드에 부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거치대 장착 후 전원을 연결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연결과 지피에스 안테나 연결을 마치고 주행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단독 티맵을 통해 주행할 때 길찾기 등 탐색 기능이 빠르게 작동되어 이용하는 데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단속 구간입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녹화 영상도 해상도가 높아 일반 투 채널 블랙박스 수준의 영상이 녹화되었습니다. 녹화화면은 이렇게 전방, 후방 파일이 저장되며 블랙박스 및 화면 세팅은 설정 아이콘을 선택해 세팅하시면 됩니다. 스피커 음질도 크게 나쁘지 않았지만 좀 더 깔끔한 음질을 원하신다면 에프엠 주파수 연결을 권장합니다. 하지만 에프엠 주파수는 미세한 노이즈가 들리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본인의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옥스 연결은 안됩니다. 이 제품은 일반 안드로이드 오토 및 카플레이 전용 대시캠 대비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스마트폰 없이 자동차 내비처럼 편하게 티맵 및 카카오 내비, 유튜브 등을 실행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린 제품입니다.
아리아, 아리아, 티맵 에이치유디, 알리익스프레스 안드로이드.
이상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가성비 좋은 자동차 제품
탑 세븐을 알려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제품을 소개해드릴 걸 약속드리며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